신약성경 로마서 삼 장 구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천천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예, 이 본문의 말씀 우리가 함께 보는데 굉장히 어, 마음을 어렵게 만드는 그러한 어, 내용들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 마음, 이 말씀들이 과연 사도 바울이 지금 어, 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하는 말인가, 그들만 목표로 하는 말인가, 목적으로 하는 말인가 하는 그러한 의심이 들 정도로 굉장히 신랄한 비판의 이야기죠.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 십 절 말씀 보시면 기록된 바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밑에 쭉 내용들이 등장하는데 그 내용들을 보면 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해서 뭐 미음, 뭐 비읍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한글의 자음들이 써있죠. 네, 이런 것들은 원래 성경에는 없었던 것들인데 후대의 학자들이 이제 성경을 연구하면서 아, 이 사도 바울이 한 이 이야기가 출처가 무엇이냐 하는 것을 다 점검하면서 이 구약의 내용들을 인용한 것을 밝혀놓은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냥 그 내용을 썼겠지만 이 학자들이 이게 어디 어디에 나오는 그런 예언들이 이 사도 바울에 의해서 인용되었다 하는 것을 이제, 어, 학자들이 이제 밝혀놓은 것인데요. 가령 예를 들면, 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이 구절 앞에 기역이 있잖아요. 그래서 밑에 하단을 보시면 물론 이 관주가 없는 성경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의 경우에 이제 관주를 다루고 있는데 그 하단에 보시면 이제 구석이나 아래쪽에 기역한 다음에 시편 십사 편 일 절 이하 또 오십삼 편 일 절 이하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사도 바울이 인용한 내용들을 쭉 그 출처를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즉 사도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은 이제 막 자기가 생각해내서 지금 이 로마 교회의 형편을 보니까 이런 문제들이 있더라 하고 자기 자신이 이렇게 생각해서 쓴 글이 아니고 구약에 이미 나와 있는 말씀들을 이렇게 인용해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사도 바울의 시대보다 훨씬 이전의 시대에 뭐 천년 혹은 그 이상도 더 이전의 시대에 혹은 또 그 이후의 시대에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혹은 다윗을 통해서 하신 말씀들이 이 시대에도 여전히 있다 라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사도 바울은 지금으로부터 이제 한 이천 년 전 사람인데 이 시대에도 여전히 이 구약과 로마서에 기록된 말씀들이 그대로 이 사회에 펼쳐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이만큼 죄는, 어, 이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온 이후에 단 한 번도 그침이 없이, 그리고 그 위력이 오히려 더 강해졌으면 강해졌지 약해지지 않고 역사하는 것을 봅니다. 특히 이제 인간들은 이런 죄가 있는 것을 스스로 앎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자기 자신에게 적용하지 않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공동체를 보게 되면 이 공동체의 아주 특이한 특성 하나를 발견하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 희생양을 발견, 발, 그들 가운데 어떤 공동체 안에 희생양을 만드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 공동체 가운데 가장 약하거나 또는 그 공동체 가운데서 가장 특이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하나 있으면 그에게 이제 모든 비난과 조롱과 문제들을 다 씌우고 나머지 사람들은 자기는 그렇지 않다. 자신은 그런 문제가 없다. 나는 깨끗하다. 이런 식으로 나아가기 쉽다는 거죠. 물론 이제 이, 어, 집단마다 좀 다른 형태로 나올 수 있습니다만 그런 형태들을, 그러한 양식들을, 그러한 상황들을 우리가 보면서 뭘 알 수 있냐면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드린 부분이에요. 사람들은 어떤 상대화라는 그러한 허울을 두고 그 밑에 숨기를 좋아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저 사람보다 상대적으로 더 의롭고, 내가 저 사람보다 상대적으로 더 착하고, 내가 저 사람보다 상대적으로 더 좋은 일을 많이 한다 라는 그러한 허울을 만들어 놓고, 그런 허상을 만들어 놓고 그 아래, 그 그림자 아래 숨기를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오늘 하나님께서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선포하시는 것은 뭐냐면 이 죄의 상대성이 아니라 절대성을 선포하는 겁니다. 자, 죄의 상대성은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사람들 사이에 서로 비교하면서 내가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더 의롭다. 너는 악하지만 나는 의롭다 라고 자기의 위안을 하는 것이지만 하나님은 결코 죄를 상대적으로 보지 않으신다는 거죠. 죄의 절대성은 오직 우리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서의 관계를 통해서만 알 수 있습니다. 어떠한 인간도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할 인간이 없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말씀의 십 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 이 고백이 여전히 오늘날 우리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당대에 이 로마 교회에 있는 이 성도들 사이에서도 이러한 죄의 상대적인 그러한 어, 그늘을 만들어 놓는 그러한 부분들을 보게 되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유대의 율법주의자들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따르는 자들에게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너희들에게 문제가 있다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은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않으니까. 마치 오늘날 어, 그 기독교의 그 이단들 가운데 뭐 여호와의 증인들이나 뭐 제칠일 안식일교랄지 뭐 이런 사람들은 자신들이 따르는 그런 절기들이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주일은 그 예배하는 날은 반드시 토요일 안식일이어야 한다. 뭐 이런 내용들, 또 율법에 뭐 이것을 또 지켜야 된다. 뭐 예를 들면 요즘에도 뭐 유월절을 지켜야만 구원받는다. 뭐 이런 식으로 주장하는 이단들이 있는데, 그렇게 그런 주장을 함으로 말미암아 이 당대에도 유대 율법주의자들이 율법의 내용들을 이 복음을 따르는 성도들이 지키지 않는다고 이렇게 비난하는 그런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지키고 따르는 사람들은 의로운가? 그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계속 사도 바울이 하는 얘기가 뭡니까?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인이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로마서를 자세히 보시면 사도 바울이 죄에 대해서 두 가지로 언급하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말 성경에는, 우리말로 번역된 성경에는 그게 이제 잘 드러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냥 죄라고만 표현되어 있는데, 헬라어로, 즉 원어로 이 로마서를 잘 파악하고 들여다보면 죄라는 단어가, 즉 우리말로 죄라고 번역된 단어가 단수로 등장할 때가 있고 복수로 등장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정확히 우리말로 번역한다면 죄, 뭐 예를 들어서 죄 아래 있다 할 때 죄하고 많은 죄들을 저지르고 있다 할 때의 그 죄들, 죄와 죄들, 단수와 복수로 이렇게 나누어 볼 수 있겠죠. 가장 쉬운 것은 죄들입니다. 이런 죄들이라는 표현은 여러 가지 죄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살인죄, 또 뭐 간음죄, 또 강도짓, 또 뭐 여러 가지 악한 마음을 품은 죄, 이런 것들이 이제 다양한 죄들로 그러한 죄의 품, 품목들, 양상들이 드러납니다. 어려운 것은 죄라는 단수의 표현입니다. 우리가 죄 아래 있다 할 때는 이것이 복수로 쓰인 죄가 아니고 단수로 쓰인 죄인데, 그 단수로 쓰인 죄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약간 인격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격자이듯이 이 죄도 인격적인 특징을 갖는데, 그게 뭐냐면 자기의 세력 안에 사람들을 다, 이 모아들이고 그들을 억압하고 그들을 다스리고자 하는 그런 인격적인 특징을 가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격적인 특징을 가지시고 사람들을 불러 모으시고 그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고 그 사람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것처럼 죄의 세력 역시 같은 인격적인, 유사한 인격적인 특징을 가지고 사람들을 끌어모으고 그들을 어, 자기 세력 아래 두고 그들을 다스리고자 하는 특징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죄의 큰 세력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를 죄의 굴레 가운데 머물러 있게 한다는 것이죠. 그 죄 앞에 인간은 어떠하냐? 자, 십 절 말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 이 얘기는 모든 사람이 죄의 세력 안에 놓여 있다 하는 것을 설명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이것은 뭐냐면 인간이 죄의 그 권세 아래서 철저히 부패했다 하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뭐냐? 네, 그 결과는 파멸이고 절망이다 하는 것을 본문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이 죄의 세력 아래에 있기 때문에 모두 다 그 죄의 세력의 지배를 받게 됐는데 인간의 힘으로는 그 죄로부터 벗어날 수 없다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이 지금 선포하는데 바로 그것이 구약을 인용한 이 내용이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이 말을 죄와 관련해서 해석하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죄의 세력으로부터, 죄의 지배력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라고 이렇게 선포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왜 문제가 될까요? 네. 죄의 세력 아래에 있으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자신이 아이러니하게도 자신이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지도 못하고 인정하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그런 특징이에요. 죄의 아래에 있는데 그 죄에 속해 있는지를 모른다는 겁니다. 비유하자면 이런 것입니다. 음, 지금 뭐 이십오 호 태풍 콩레이가 뭐 올라온다고 하잖아요. 그런 콩레이가 올라오는데 강한 태풍이면 태풍일수록 그 안에 태풍의 눈이 또렷합니다. 그렇죠? 이 태풍의 눈이라는 것은 그 태풍의 한 중앙이죠. 한 가운데입니다. 그런데 태풍의 눈 안에 있으면 어때요? 날씨가? 바람도 없고 구름도 없고 잔잔합니다. 이게 태풍의 눈의 특징이죠. 그러니까 태풍의 주변으로 갈수록 이렇게, 어, 이 태풍의 눈의 주변은 바람이 엄청 강하고 비도 많이 오는데 정작 그 태풍의 한 가운데에 있는 태풍의 눈에는 바람도 없고 비도 없어요. 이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의 한 가운데 있으면, 그 죄의 최정점에 있으면 자신이 죄인인지도 모르고 자신이 죄의 세력의 그 한가운데 있는지도 모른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이 인간의 절망적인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것이 왜 또 문제가 됩니까? 자신이 죄의 한가운데 있음으로 말미암아 자신이 죄인됨을 깨닫지 못하면 이게 아주 무서운 결과를 일으키는데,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지 못하면 그리스도의 도움을 구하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이렇게 공을 들여서 죄에 대해서, 죄의 위험성에 대해서, 죄의 파괴력에 대해서 우리 모두가 죄 아래 있다는 것을 밝히는 이유는 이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철저하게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지 않고는 이 더럽고 추악하고 무서운 죄로부터 벗어날 수 없다는 그 사실을, 즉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해야만 오직 그리스도만이 나를 이 죄악의 이 구렁텅이에서 건져낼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데, 자신이 죄인임을 인식하지 못하면 어때요? 그리스도를 의지하지도 그리스도께 나아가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를 하다 보면 제일 큰 문제는 뭐냐면 사람들이 자신이 죄인이라고 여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혹은 죄가, 자신 안에 죄가 있다고 생각해도 어떻습니까? 상대적으로 나는 다른 사람들, 지금 매스컴에 보도되는 그런 추악한 죄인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의롭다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가장 큰 구원에 이르는 장애물인 것이죠. 우리 자신은 어떤가 하고 우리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많은 이들도 이 죄의 절대적인 기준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죄에 대한 상대적인 기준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상대적인 기준이냐면, 내가 그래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는 의롭다. 내가 그래도 나름대로 양심을 지키고 나름대로 법을 지키고 나름대로 잘 살려고 착하게 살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나를 저 흉악한 죄인들과 비교하는 것은 자존심 상한다, 기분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리스도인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게 죄의 상대화의 문제인 것이죠. 그런 식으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가 어떠한 위험에 빠지냐면, 우리가 신앙생활이 아니라 종교 활동을 하는 것으로, 종교 생활을 하는 것으로 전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교 생활과 신앙생활, 종교 활동과 신앙활동의 차이가 혹시 뭔지 아세요? 예, 바로 이것입니다. 종교 생활이라는 것은, 종교 활동이라는 것은 뭐냐면 내가 주인이 되는 삶이에요. 내가 주인인데 내가 어떤 유익을 얻기 위해서 이 종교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내 인생의 주인은 난데 내가 요즘 들어서 좀 불안한 마음이 생기고 뭐 요즘 들어서 마음이 편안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마음의 평안과 위로를 얻기 위해서 종교의 힘을 빌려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내가 지금 혼란스럽고 두렵고 긴장이 되고 걱정이 되는 것은 물론 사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인생의 주인은 누구예요? 나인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이, 내 주변의 모든 것들이 나를 위해서, 나의 유익을 위해서 쓰임 받아야 되는 거죠. 심지어 이 기독교라는 신앙, 기독교의 신앙조차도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나에게 형통을 주고 내가 돈을 많이 벌게 하고 나를 건강하게 하고 내 자식들이 잘 되게 하는데 이것을 사용하려고, 이용하려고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것입니다. 그런 생활은 어떤 생활이에요? 종교 생활입니다. 반면에 신앙생활은 뭘까요? 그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신 겁니다. 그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고 예수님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 하는 것이 내가 교회로부터 어떤 이익을 얻을까? 이 종교로부터 내가 어떠한 유익을 얻을까? 이런 마음이 아니고 내가 어떻게 하면 주님을 더 잘 섬길 수 있을까? 내 삶이 어떻게 변하면 하나님께 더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을까? 내가 어떤 삶을 살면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것을 이루어드릴 수 있을까? 즉 진정한 신앙생활은 바로 이것으로부터 출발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나는 도무지 내 힘과 능력으로 구원을 이룰 수 없는 사람이었는데 내가 이 죄를 예수 그리스도께 맡김으로 예수님께서 이 모든 죄를 사하시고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고 이제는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됐는데 내 인생을 통해서 내 모든 힘을 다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뜻을 이루며 살 수 있을까? 여기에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삶이 온전히 쏟아질 때 그것을 비로소 우리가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어떻게 시작합니까? 나의 죄인됨을 고백하고 회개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우리가 읽으면서 계속적으로 사도 바울이 일 장, 이 장, 삼 장에 걸쳐서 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 신앙생활의 출발이 무엇으로부터 이루어져야 할지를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항상 이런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많이 감사하잖아요. 그런데 그 감사의 제목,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그 감사의 제목을 잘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유익한 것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과 은혜들에 대해서 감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런 비중이 많고 하는데 사실 그 출발은 그렇게 시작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우리의 감사의 출발은 뭐예요? 이렇게 흉악한 죄인인 나를 내 스스로는 도무지 처리할 수 없는 죄의 그 무게 아래 눌려있던 나를, 그 끝은 절망이고 지옥의 형벌일 수밖에 없는 그런 죄를 품고 있던, 죄 아래 있던 나를 구원해 주신, 그것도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원하신 생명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나의 죄를 씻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감격의 기도가 먼저여야 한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것을 너무 이제 어, 일반적인 것으로, 또 이미 다 감사의 고백을 한 것으로, 이미 그 감사는 다 마무리된 것으로 이렇게 여기는 경우가 많지 않은지, 우리의 감사가 여기에서부터 출발하지 않으면 나머지 감사는 사실 다 어떻습니까? 뿌리 없는 줄기에 불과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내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이었는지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은혜의 깊이는 더 깊어지고, 내가 얼마나 불의한 자였는지를 인식하면 인식할수록 우리가 누리는 그러한 감사의 기쁨은 더 하늘 높이 올라갈 줄 믿습니다. 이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잠깐 광고를 하나 드리면은요, 아마도 제 생각에는 제가 이제 계속 이 태풍의 추이를 지켜보고 있는데 아마도 내일 새벽 예배에는 별 무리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좀 비가 오고 바람이 불 수도 있지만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은 뭐 이제 그 내일 새벽 기도를 하시는데 뭐 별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만, 아마 이제 그 태풍의 이렇게 좀 진로를 이렇게 예측하잖아요. 그 예측을 보니까 아마도 금요 기도의 시간이 이 제주에서 가장, 제주에 가장 가깝게 이렇게 태풍이 지나가는 시간 같은데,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이제 물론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우리가 예배하는 것을 중단할 수는 없죠. 그런데 김진성 목사님과 제가 교회에서 이렇게 어, 남아서 상황을 살펴보면서 좀 추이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일 어, 기상특보가 외출을 금지하는 기상특보가 내려지면 어, 뭐 문자랄지 전화를 통해서 또는 뭐 밴드를 통해서 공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생각을 했냐면, 뭐 어른들이야 뭐 그 비바람을 뚫고 와서 예배를 할 수도 있다고 하지만 대부분의 가정들이 아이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위험하니까 아이들을 집에 놓고 온다, 집에 놔두고 온다 그러면 그 아이들이 그 폭풍우 속에서 집에서 얼마나 두렵겠어요. 그런데 오가는 길을 또 이제 그 큰 비바람 속에서 아이들이 또 위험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만일 태풍의 직접적인 영향이 미치는 시간에 그 기, 그 기도의 시간이 있다면 공지를 통해서 각 가정에서 그 아이들과 함께 그 폭풍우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그 자녀들과 가족들과 함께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고요. 그러나 저는 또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태풍의 경로를 또 강도를 하나님께서 어, 조절하여 주시고 약하게 해주셔서 또 우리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으면 제일 좋겠죠. 하지만 그 부분을 위해서도 여러분과 제가 함께 기도해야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최근까지의 업데이트된 내용을 보면 뭐 서귀포에서 대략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가깝게 지나간다고 하는데, 그 정도면 굉장히 위험 반경에 속하기 때문에 어, 우리가 또 주의해야 할 것 같고요. 어, 또 우리 함께 기도하기는 하나님께서 태풍을 또 음, 굉장히 약하게 만들어주시고 또 이 제주에서 멀리 이 바다 가운데서 소멸되게 해주셔서 어, 이 제주도 피해가 없고 또 우리 어, 나라도 어, 피해가 없고 주변 지역들도 어, 피해가 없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기를 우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그 죄에 비추어 볼 때 하나님의 은혜는 얼마나 더욱더 크고 풍성한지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죄인임을 알지 못하기 까닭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에 나아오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간절히 원하옵기는 이 세상에 있는 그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의 귀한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총이 오늘도 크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태풍 이십오 호 태풍 콩레이가 북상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하나님, 간절히 원하옵기는 태풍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잠잠해지고 그 세력을 잃고 또 그 경로조차도 또 먼 곳으로, 먼 바다로 이동해서 그 바다에서 사라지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 성도들이 편안한 마음 가운데 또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 가운데 태풍의 피해가 있지 않도록, 또 혹여라도 태풍의 피해가 있다 할지라도 아주 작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 태풍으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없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하심이 이 시간 자신의 죄인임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며 나아가는 주의 복된 성도들과 이 시간도 하나님께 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예배하며 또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위에, 또한 지금 인도네시아의 그 재난 가운데서도 또 구호 활동을 펼치며 또 하나님 그 가운데에 이재민들 가운데 복음을 전하고 있는 주의 사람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와 또 은혜가 임하기를, 또 이 땅에 태풍의 피해가 없기를, 또 우리 함께 인도네시아의 이재민들을 돕는 그런 구호의 손길들 위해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또 풍성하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